정치인으로 활동하시기 위해서 누구나 출판기념회를 하시지요. 하지만 글 깨나 쓰실 수 있다고 자부하시는 분이라도 막상 원고를 쓰시려고 하면 쉽지가 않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.
그러면 이야기를 글로 쓰지 말고 말로 하라고 하면 어떤가요? 술술 나오는 것이 쉽기도 하지만 신기하지요.
큰나라아카데미에서 그 이야기를 영상을 만들어 배포하고 이것을 토대로 책을 만들 수 있게 코칭해 드린다면 어떠신가요?
내용도 맛깔스럽게 해드리고 자신에게 맞는 문체를 갖추도록 코칭해 드립니다. 바로 큰나라아카데미이니까 가능한 일입니다.
코칭은 누가 하느냐고요? 20여 년 동안 정치 컨설팅을 해서 많은 성공 사례를 만들어내었고 대하 역사 소설 근초고대왕을 쓴 윤영용 작가와 공무원과 SK그룹에서 대표이사를 거쳐 뷰티TV 방송사 대표를 했던 박형록 박사가 함께한답니다.